반갑습니다. 3월 21일 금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정말 답답한 하루였습니다. 아침 일찍 매장 가려고 서두르다가 어떻게 좀 휴대폰을 분실하는 일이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오늘날 현대인들이 휴대폰 없으면 얼마나 또 답답한지 참 실감하고 또 기다려도 안되겠다 싶어서 새로운 단말기로 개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에 저와 거래를 하셨더라도 또 이렇게 마음에 드신 아초가 있으시면은 문자로 본인의 또 존함과 함께 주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8개 채의 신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요즘 최고 인기 많은 송정 그리고 진주수. 자, 송정 전진 2촉에 신화가 큼지막하고 빵빵하게 두 개 잘 달려가고 있죠. 또 때깔이 아주 예쁜 진주수 전진 3촉, 신문 전진 1촉, 자, 엽성 황중투 전진 5촉, 앞성 황중투 전진 2촉, 입변 황중투 전진 2촉, 그리고 무명중투 끝으로 홍복용 복색화 천일, 이렇게 8개 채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큼지막한 상자급의 전진 2촉입니다. 입장수가 모촉에 5장이네요. 자, 색깔이 아주 예쁘고요. 전진도 깔이 아주 예쁜 송정. 신화가 큼지막하게 두 개 잘 달려서 지금 표토를 뚫은 상태고요. 윗자리 서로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18에 1cm, 14에 0.9가 나오고 있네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송정 전진 2촉에 2신화입니다. 자, 상자급에 좀 큼지막한 송정이고요. 자, 뿌리 상태 긴 뿌리랑 이렇게 양호한 여러 가닥에 신화가 지금 큼지막한 두 개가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입니다. 네, 아주 상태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전진 2촉의 이신화 개체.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자, 대한민국 난등록협회 제1호가 바로 이 진주수입니다. 여배품. 네, 1호가 진주수, 2호가 신문이에요. 자, 보시다시피 진주수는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전국 여배대회 대상 수상부터 해서 다양한 성적과 함께 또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중투호의 간판 스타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쪽 개체이고요. 자, 무늬 발색이 극항으로 아주 예쁘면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아주 상태 좋은 진주수 전진 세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14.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쪽 개체로, 자, 벌브 상태 양호하고요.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네. 전진 세촉 진주수입니다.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진주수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 네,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입장수 내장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좋은 개체로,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길이는 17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보겠습니다. 자, 전진 1촉으로 뿌리 가닥수가 한 6, 7가닥 되는 아주 건강한 뿌리입니다. 네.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네, 자, 엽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바당바당한 후육으로, 네, 한성질하는 엽성입니다. 잎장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쁜 황중투가 잘 들어있는, 네. 자, 엽성 보십시오. 굉장히 단단한 후육질 엽성이에요.
자, 엽성이 보시면요, 이렇게 거의 뭐 부러질 듯 아주 단단한 까닥지 엽성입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엽성 황중투 개체이고요. 전체적으로 자, 지금 전진 신화촉인데 압이 강하면서도 황중투가 굉장히 잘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전체 전진 5촉 개체입니다. 단단한 까닥지 후육 엽성에 무늬 때깔이 아주 황으로 아주 멋있는 엽성 황중투 17에 1cm 나오고 있는 자, 멋진 개체 소개 올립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엽성 황중투 전진 5촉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전반적으로 건강한 난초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이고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예쁜 엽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아주 우수종자를 소개 올립니다. 자, 진청의 압성 황중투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바닥바닥하니 힘이 좋고요. 중압 황중투가 입장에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압이 강한 개체이고요. 단단한 후육에 전진 2촉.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17에 0.85 나오고 있네요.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압성 황중투 전진 2촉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중압중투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합니다. 자, 진청의 압성 중압으로 무늬 때깔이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도 탱글하고 나란히 나란히 상태 좋은 개체입니다. 네, 입변 중투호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아주 진청의 백황으로 아주 색감이 예쁜 개체입니다. 중배불은 전형적인 입변에 자, 색감도 아주 예쁜 백황색의 입변 중투호. 네. 전진도 아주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역시 중배부는 전형적인 입변에, 자, 성깔 있는 엽성에 길이 16에 0.8, 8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입변성 황중투 전진 이쪽 개체, 뿌리 건강한 5가닥에, 자, 중배부는 입변으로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무명중투, 네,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자, 사이즈가 좀 작고 좀 또 아직은 갖춰주지 못했지만은 입장 전체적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네, 무명중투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네. 자, 뿌리 양호하고요. 자, 중투는 이제 점차 이러면서 탄력받으면서 놀라운 발전을 하는 모습이 또 배양의 재미를 주는 거죠. 자, 전진 세척 11에 0.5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무진 상태는 좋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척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한 6가닥 되는, 네, 건강한 뿌리입니다. 자, 무늬가 전체에 잘 들어있고요. 자, 지금은 세력이 약하지만 중투는 탄력받으면, 자, 정말 멋지게 발전하는 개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홍복륜복색화 천일입니다. 자, 함평산지로, 네, 한국 춘란 복색화에 있어서의 당당한 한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네, 천일입니다. 네. 자, 문수봉 다음으로 인기 많고 또 꽃도 출중해서 명화로, 네, 많은 사랑받고 있는 개체예요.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2촉에 1신화가 이렇게, 또 이쪽에도 신화가, 네, 소장가가 신화 받으려고 분주를 해놓은 상태에 있었던 난초이지만 가을 신화가, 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 있는 천일이 되겠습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길이 16.5에 이 폭이 1cm 나오는 아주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소장가가 신화 받으려고 이렇게 둘로 쪼개놨습니다. 네, 그래서 자, 큼지막한 벌브에 또 이렇게 신화, 마찬가지로 큼지막한 벌브에 신화가 이렇게 표토를 뚫은 상태에서 세를 받고 있는 복색화 천일, 네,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자, 신화도 지금 표토를 뚫어서 가을 신화가 이렇게 좀 나와 있는 상태에 있고요. 네, 품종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양호합니다. 네, 오늘 8개체의 심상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 네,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